안녕하세요. 필라테스 강사 에리얼쌤입니다. 필라테스 매트 시리즈 그 다음 동작 알려드릴게요. 사이드 레그 리프트 시리즈에서 레그 투게더 동작을 알려드릴 거예요. 먼저 머리 밑에 이렇게 요가 블럭을 하나 놓으시던지 아니면 베개 또는 내 손으로 머리를 받쳐주세요. 매트 중앙에 머리부터 꼬리뼈까지 일직선으로 누운 상태에서 마시고 준비, 내쉬면서 천천히 두 다리를 천천히 들어주세요. 다시 마시고 내리고 할 때 발의 길이가 살짝살짝 변해요. 마시고 배 납작하게 유지한 상태에서 다리 길이가 위에 있는 다리가 지금 길고 밑에 있는 다리가 좀 짧아요. 다시 마시고 다시 내리시고 내 옆구리에서 움직이지 말고 다리에서만 움직이시면 돼요. 다시 마시고 내리시고 또 다시 넷, 후. 다시 마시고 계속 무릎은 펴주시고요. 다리는 계속 앞을 바라봐서 평행 유지해주세요. 다섯, and 다시 마시고 내리시고 또 여섯, 후, and 다시 마시고 또 다시 일곱, and 다시 마시고 내리시고 여덟, 후, and 마시고 내리시고 또 아홉, 후, and 마시고 내리시고 마지막 또 다시 열, and 다시 내리시고 반대쪽 해볼까요? 옆으로 누운 상태에서 두 다리 모으시고 몸통 일직선 확인했고요. 마시고 준비, 내쉬면서 천천히 위에 다리가 약간 길어지고 밑에 다리가 짧아졌어요. 다시 마시고 또 다시 둘, 마시고 다리가 더 내 몸으로 더 멀어진다 생각하시고 들어주세요. 셋, and 다시 마시고 내렸다가 옆구리 안 움직이게 넷, and 다시 마시고 발끝 멀리 다섯, 후, and 마시고 여섯, 마시고 일곱, 후, 마시고 여덟, 배 납작하게 또 아홉, 두 번 남았어요. 목과 어깨 힘 빼세요. 다시 마시고 또 다시 열, and 다시 마시고. 이 다리는 계속 허벅지의 바깥쪽 근육과 안쪽 근육을 쓰면서 다리만 움직이기 때문에 골반에서 움직이는 게 아니기 때문에 다리 길이가 계속 바뀌어요. 유의하면서 하세요.